한동훈 특검법을 1호로 발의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 당의 공식 당론의 그 1호 법안으로. 근데 민주당과 협력해 반드시 통과시킬 것. 조국 등 12명이 공동 발의했고 당론 1호 법안이다. 그러면서 고발 사주, 자녀, 논문 대필 등 의혹이 대상이다. 참 민주당과 협력해 반드시 통과시킬 것. 이 내용이 굉장히 좀 거슬러요. 사실은요. 거슬러요. 왜냐하면 이건 결국은 만약에 그러니까 우리가 한동훈을 지금 특검하자고 하는데 민주당 니네 반대하는 거야? 그러면 니네 뭐 한동훈 쉴드 치는 거야? 이렇게 이제 이런 프레임의 논란에 사실은 이제 그 휩싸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특검이라는 게 한 번에 여러 가지를 동시에 진행할 수가 없잖아요. 지금의 온 국민적 관심사와 윤석열 탄핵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저는 채상병 특검이라고 뭐 누누이 말씀을 드렸고 다 뭐 거의 대다수의 이제 전문가들은 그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지금 그 현 시점에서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를 해버리면 이거를 만약에 처리를 한다 그러면 처리를 하는 과정도 그렇고 설령 뭐 통과가 된다 한들 이걸 갖고서 지금 만약에 뭐 채상병 특검과 한동훈 특검을 동시에 진행되면은 이게 여론이 분산돼요. 집중력도 분산되고 여론도 분산되고. 네. 저는 한동훈 특검 자체를 반대하지 않지만 왜 지금인가? 왜 지금인가? 모든 일에는 당연히 그 일을 뭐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당위성도 있지만 그 일을 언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시기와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한데, 저는 지금 왜 이렇게 이 타이밍을 지금 못 맞출까? 응? 타이밍을 못 맞출까? 정말 정말 아주 그냥 깝깝해요 지금 이런 걸 보고 있으면. 제가 윤석열이라면 채상병 특검법은 결사적으로 거부권을 행사하겠죠. 채상병 특검법은. 근데 한동훈 특검법이 올라오면은, 만약에 올라오면 윤석열은 그건 거부권을 행사할까요 말까요? 제가 윤석열이라면 한동훈 특검법은 모르는 척 그냥 통과시켜. 아, 알았다. 채상병 특검법은 지금 뭐 여기 지금 공수처 혹은 검찰이 하고 뭐 한동훈 관련해서는 그게 무슨 뭐 다 무죄로 뭐 어쩌고저쩌고 했으니까 그냥 아 그래 이건 내가 특검해 라고 해버리면, 그러면 한동훈 특검이 먼저 시작돼버리면 채상병 특검은 이거 진행도 못 돼요. 하나 계속 거부권 행사하고 하나 해버리면 윤석열 입장에서는 지금 한동훈을 보호해줄 이유가 있어요? 없어요. 이미 지금 둘 사이는 틀어졌는데, 내가 한동훈이라면 내가 한동훈이라면 지금 이 특검법 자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? 난 도리어 위기를 기회로 삼을 것 같은데? 왜냐하면 지금 한동훈은 잊혀져가는 존재예요. 우리 한동훈은 총선에서 작살났고 이제 정치적으로 사실 사망 상태예요. 본인이 지금 무슨 뭐 국민의힘 당대표에 나오냐 마냐 하는데 지금 윤석열 성격상 한동훈이 당대표 나온다 그러면 그걸 그냥 나와서 그렇게 두겠어요? 예? 그냥 지난번에 뭐 안철수하고 나경원을 그렇게 조져갖고서 당대표 선거 못 나오게 만드는 이런 이 무대뽀가 윤석열인데 한동훈이 나오겠다고 하면 그냥 가만 두겠어요? 조지죠. 근데 특검법 갖고 갑자기 한동훈이 막 그렇게 막 그냥 뭐 되네 안 되네 무슨 뭐 이걸 갖고서 무슨 뭐 한해 만에 막 나오면, 그 다음에 또 지금 뭐 이게 무슨 뭐 국회, 그럼 뭐 조국이 국회의원이 된 게 무슨 뭐 개인의 어떤 복수심을 위해서 한 것이냐 뭐 이렇게 또 여론이 나오면 또 뭐 그냥 갑론을박 뭐 확 시끄럽겠죠. 그럼 한동훈 입장에서는 그걸 되게 좋은 거예요. 한동훈 입장에서는 지금 그 상황이 되게 thank you죠. 잊혀져가는 나를 무플보다는 악플이 최고인데, 무플보다는 악플이 최고인데 당연히 한동훈 입장에서는 thank you죠. 그러니까 윤석열도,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 입장에서는 지금 그 무엇보다 급한 게 채상병 특검이 아니라 한동훈 특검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걸 뭐 진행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뭐 굳이 한동훈 특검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니까는. 근데 이걸 왜 지금 해야 되는가를 봤을 땐 저는 뭐 그냥 아니다라는 게 기본적인 생각인데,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손해볼 수 있는 건 너무 많다는 거죠. 윤석열은 이걸 원할까 원하지 않을까, 한동훈은 이걸 원할까 원하지 않을까. 에브리바디 쟤네들은 다 원하고, 그러면 이제 우리 민주진영에서는 이 상황이 지금 채상병 특검이 한동훈 특검에 묻혀버리는 걸 원할까 원하지 않을까. 우리가 원하지 않고 저들이 원하는 적을 이롭게 하고 아군을 불리하게 만드는 이 상황을 왜 이렇게 만드는 건가? 만드는 건가? 정말 깝깝해요 진짜. 이걸 보고 있으면. 이걸 결국은 1호 법안으로 정치에 대해서 조금만 더, 조금, 그러니까 요만큼만, 아무리 정알못이라 하더라도 정치에 대해서 요만큼만 하면 다 이건 무리수인데, 정치적으로는 손해인데를 아는데 그냥 이렇게 던져버리고 그 책임은 다 민주당한테 떠넘기는 거예요 지금요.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, 제가 좀 이게 요즘 좀 약간 좀 의심병이 들어서 그런 건지 이것도 의도한 건가? 사실 조국 혁신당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없어요. 한동훈 특검법이 통과가 되면 그거 자기네들이 발의한 법안이 통과가 됐으니까 그 특검에 자신들의 어떤 뭐 진두지휘를 하겠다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명분상 뭐 막 계속 이렇게 이제 이슈를 끌어당길 수 있는 거고, 이게 만약에 통과가 안 되면 이게 민주당 때문에 통과가 안 됐어. 민주당이 한동훈 특검을 반대하네. 그리고 또 여기 뭐 이제 그 민주당 내 조국당을 지지하는 사람들, 아니면 뭐 김어준, 박시영 뭐 이런 사람들이 야 당원의 뜻을 또 무시하는 뭐 이 국회의장 사태의 재판으로 또 막 민주당을 흔드는, 그래서 뭐 탈당 또 뭐 막 유도하는, 지금 조국 혁신당은 이거를 통해서 성공이 되건 성공이 뭐 이 특검이 발의가 되건 발의가 되지 않건 손해볼 게 다 어느 쪽이든 다 이득이에요. 양수겸장, 양손의 떡.
양손의 떡. 이게 다 지금 쥐고 그런 정치적인 의도가 저는 보여요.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지금 한동훈 특검을 하겠다는 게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시점에 이걸 뭐 정치적으로 이득을 얻기 위한 것처럼 좀 보여갖고 이게 지금 마뜩치 않은 거예요. 이거를 누가 컨설팅 해주고 있을까? 조국혁신당에 이 부분들을 누가 이렇게 민주당을 흔들어라. 누가 지금 하고 있을까? 아, 정말 답답해요. 예, 보고 있으면.